아, 씨, 초식이 썼는데. 바보야, 씨. 풀은 존나 잘 써놓고서 존냐를 못 쓰냐?
덕후 펀딩 셔틀님 별풍선 열 개 정말 달콤해. 영진님 안녕하세요. 혹시 이승 천 개 듀오 미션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예, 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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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디 좀 알려주세요.
메가덕구, 메가덕구.
메가 덕구.
어, 근데 우리 말 까요.
오케이, 말 까자.
근데 정글 갈 거야?
정글 가야지. 이 승인가?
그래?
이 연승 아니고 그냥 이 승만 하면 되나?
이승, 이승, 응.
오, 개꿀이네. 요즘에는 밤에 방송하나?
응? 응, 대회 준비 때문에.
아, 그 종말전?
응. 그러게, 서포트하지.
왜?
아니, 정글 가면 너무 쉽게 이기잖아. 아닌가?
아, 그러는, 그러네.
정글 안 가면 쉽게 질텐데.
정글 안 가면 맞아 쉽게 질 텐데.
무슨 소리야, 당연히 내가 원딜 가면 당연히 이기지.
당신 원딜 거의 지옥이잖아.
아, 요즘 근데 롤 조금 재미없기는 해.
노령영진 시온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달콤.
근데 너 롤밖에 안 하잖아.
오빠도 롤밖에 안 하잖아. 왜 보라 비제이인 척하지?
아니, 나 보라, 보라 하는데? 나는 보라 비제이인데? 이 판 이기고 다음 판은 그거 하자.
아, 그러나.
바, bottom 듀오.
아, 그래, 그래, 그래.
음.
그럼 나도 보라 가르쳐줘, 오빠.
너 보라 나보다 잘하잖아.
아니, 나 보라 감 다 잃었어.
아, 그래?
어, 안 한 지 오래돼서 몰라.
술 먹방 한번 하자.
좋지. 오빠 술 잘 마셔?
아니? 너도 술 못 먹잖아.
아, 근데 기본적으로 막 무슨 한 몇 잔 마시고 취하고 그러진 않지?
아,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너나 잘하면 돼.
어?
너나. 나는 근데 약간 여자가 나보다 술 잘 먹는 사람 본 적은 없어.
그럼 뭐. 아, 그럼 잘 먹네. 몇 병 마시는데?
한 병에서 한 병 반?
아, 뭐? 많을 것 같은데?
많이 먹을 것 같다고?
아니, 다른 여자 비제이들도 오빠보다 많이 마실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아프리카 사람들 좀 잘 먹긴 하더라.
어, 다 잘 먹던데?
아, 근데 내가 만나본 일반인들은 나보다 많이 먹는 사람 본 적 없어. 그러니까 다들 잘 먹는다고 하는데 잘 못 먹던데?
아. 아니, 근데 한 병, 한 병만은 그렇게 많이 잘 먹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지금은 그렇지. 옛날에 이거 한창 때는 또 아니지. 한창 때는 나도 그냥 취해본 적이 없어. 기억이 없어.
오빠 그 약간 센 척기.
<laughs> 아니, 아, 다 취한 척 한 거였나 여자들이? 아니, 근데 그런 여자는 있었어. 그러니까 내가 술 나보다 잘 먹는 여자 본 적이 없다고 내가 했거든? 그러니까 걔가 잘 먹는 척 하다가 기억 잃어가지고 내가 걔 집에 데려다 주느라 엄청 힘들었어.
응, 응. 그게 비제이야?
아이, 뭔 비제이야. 지금 논란 만들려고 일부러. 와, 이걸 이렇게.
아니, 아니, 재밌잖아. 궁금해서 그렇지.
그게 너야.
어? 뭔데?
<laughs> 이걸 쳐먹었어?
오호호.
큰일 났다. 시작됐다.
뭐야. 브론즈 가기 직전이라서 오빠가 캐리해줘야 돼.
텔 타봐. 나이스. 아, 너 브론즈 가기 직전이야?
어, 빨간 딱지 뜨고 난리 났어.
나 컴, 나 컴퓨터 튕길 수도 있어. 근데 요즘에 인터넷이 안 좋아가지고. 뭐야 방금 저거. 오, 쉣.
와, 이걸 피해? 역시 북행가. 뭐야? 어, 잠깐만.
응? 뭐야, 뭐야.
와, 나 쉔 이 실화냐?
나이추.
오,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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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나이스인데.
헤헤, 나이스.
야, 뒤, 뒤에 조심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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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죽여, 죽여.
야야야야야야, 덕구야!
나도 살고 싶거든? 아, 근데, 아, 왜 못 잡아, 오빠, 그거를.
오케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아니, 빨리 안 잡고 뭐해.
앵살포차 제주도 캠핑 강덕구 술먹방 전화 롤비 배급이 술먹방 킹담이 합방 마음이 합방 컨텐츠 넘치네 좋다.
음.
아, 근데 컨텐츠를 너무 자주 하진 않을 거예요. 일주일에 한 개씩 하는 정도로.
어, 근데 컨텐츠 따기 어려워.
컨텐츠 따기 어렵다고?
따는 거, 컨텐츠 따는 거.
컨텐츠 따는 거?
짜는 거. 내가 발음이 안 좋나 봐.
아, 짜는 거. 어, 야야야, 잠깐만. 오, 나이스. 이거 개 나이스인데? 제발. 아, 아니, 얘 왜 이래?
응? 오빠.
아, 젠장. <laughs> 아니, 저걸 못 맞춘다고? 어.
어, 어, 나이스. 어, 나 어때? 오빠, 나 잡았어.
그냥 그런데? 오, 뭐야, 용까지 먹었어? 이러면 나이스다.
응, 나 어때?
그냥 그래.
아씨.
<laughs> 아니야, 잘했어. 오, 야, 근데 덕구 많이 늘긴 했다.
아, 으, 아, 짜.
뭐야, 뭔 소리야?
오케이, 이거 감사해요. 오빠 잘할 것 같아, 이거. 육국의 리액션.
나는 그냥 바로 아! 바로 하지.
<laughs>
나는 우짜스 이런 거 아니야. 그냥 바로 아! 바로 이걸로 가 그냥.
미친놈 같아. 바로 절정이라고? 아, 씨발.
<laughs> 바로 절정이야. 영진아 고마워. 알림으로 잘 쓸게. <laughs> 미친 새끼들.
근데 쓰레쉬가, 어, 아, 이건 좀, 음, 어, 잡았다.
나이스.
어, 못 잡아?
와, 야, 개망했다 이거.
아,
보여줘. 아, 아, 강덕구 씨.
아, 뭐해. 아, 진짜 겁나 못하네, 진짜, 이 김샤코.
뭐야.
아,
맞았다. 아, 뭐하냐고!
너는 뭐해?
잘 좀 해봐.
뭐 좀 해봐, 진짜.
너랑 대포미니언이랑 다른 게 뭐야?
뭐?
와, 야, 서폿이 존나 잘하네.
내가 이걸 W를 잘 맞춘 거잖아, 오빠.
이거 놔줘.
아, 나 진짜.
놔줘 이거.
아니, 싸.
오케이. 아우, 뭐, 뭐냐 너?
야, 이 씨발놈아. 아니, 아니, 이거 욕해달래.
<laughs> 아, 나한테 한 거 아니지?
아, 님, 근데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어쩔 수 없었어. 나도 벌어야 돼서.
그래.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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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뭐야 얘.
에이, 스킬을 왜 그렇게 쓰냐.
어?
으유, 으유, 진짜, 으유, 이거 죽겠다.
아, 제발. 나이스.
올. 나 가줄게. 올.
너만 잘하면 돼.
어, 오빠나 잘해.
어, 잠깐만. 이게, 아, 이게 다? 어, 무서워.
뭐하냐, 씨.
이거 좀 해줘.
뭐하냐, 영진아. 왜 거기서 나대해?
아니야, 이거, 야, 야, 랜턴 줘, 랜턴. 랜턴, 랜턴, 야! <laughs> 이게 극한이다.
으흐, 씨.
이게 극한의 어그로야.
아, 이거 바텀이 다 해주네, 진짜.
봤지? 아, 궁 써! 궁 써! 뭐해? 궁 써! 메가, 메가 덕구!
안 보이는데, 뭐.
궁 쓰라고! 궁 써!
어, 어, 나, 나, 야, 가라.
아이씨!
가라, 노영진! 야, 한 대, 한 대.
제발!
나이스, 이게 나야.
나이스. 아니, 말을 더럽게 안 들어. 궁 쓰라니까.
아이, 그, 각 잡고 있었어.
뭔 각을 잡는데, 그게. 각이 잡을 필요가 뭐가 있는데.
<laughs> 그, 궁 각 잘 잡아.
어, 잠깐만. 나 타워 맞았다.
뭐야?
이게 나야. 와, 나 존나 잘해.
뭘.
너 이번에 팀 누구야?
나 민창기님이랑 줌바트랑 스맵이랑 안녕수야.
민창기님이랑 나랑 거의 저기 그거지.
뭐? 말 잘해라.
취향 차이.
치, 취향 차이라고?
어.
그게 어떻게 취향 차이지?
취향 차이니까. 뭐야 얘는.
아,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노영진 병신.
와, 돈으로 어? 그거 파는 거야? 오케이.
뭔가. 아, 근데 오빠도 어, 잘생긴 편이야.
잘생긴 편이야?
아, 실제로는 안 봐서 모르겠어.
실제로 한번 보자 그러면 조만간.
그래. 내가 그때 가서 얼평해줄게.
네가 뭔데 날 평가해.
<laughs> 내가 하면 안 돼? 왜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비싸게 굴어? 재수없게.
나 고등학교 때 어?
응, 인기 많았어?
당연히 많았지. 노중기, 노중기였어.
오, 노중기는 뭐- 이준, 이준기?
장충기. 아니 송중기.
아, 씨, 아, 진짜 뒤질래?
<laughs> 왜?
아, 존나 짜증난다. 나 송중기, 나 송중기님 팬이란 말이야, 미친.
아니 근데 진짜인데?
진짜 열받게 하지 마. 전혀 일도 안 닮았어.
고등학교 때 닮았었어.
이 인간이 미쳤는데요? 너무 자기 주제를 모르.
주제?
근데 사람들이 남궁민 닮았다고는 하더라.
그 얘기는 뭐 하루에 열 번도 들어. 아 근데 진짜 고등학교, 고등학교 때 사진 보여줄까?
아, 이, 어, 보여줘. 어, <laughs> 유상무님이랑 진짜 닮았는데?
아, 구글링하면 나와. 미드 던질게.
아, 진짜 닮았어, 진짜. 그 느낌이 있어.
미드 달린다.
비제이 이상형 월드컵 사 등이라고요? 누구한테서?
어, 나 사 등이야.
아, 그냥 그 순위?
누구한테가 아니라
근데 오빠는 약간 조금 입만 다물고 있으면 인기 많을 것 같긴 해.
내가 입 다물고 있을 거면 비제이 왜 하지? 다물고 있으라 그러면.
아니, 입 다물고 있으면 훈훈해 보일 것 같아.
와.
어이가 없네.
냥, 냥, 고맙습니다. 선생님.
<laughs> 여기 있다. 노중기 시절.
어, 잠깐만. 뭐? 근데 송중기?
닥쳐 그냥. 빨리 들어와.
어, <laughs> 안 부끄러워. 근데? 근데 진짜 유상원님이랑 겁나 비슷하게 생겼는데? 진짜 똑같은데?
닥치라고. 아, 나 서포트 해야지.
오빠 엄마 있어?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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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잠깐, 아, 말을 잘못했어.
<laughs> 야,
아, 잠깐, 아, 잠깐, 아니, 아니, 이 채팅, 아니, 아니, 나 그, 그 말, 아니, 그 말로 한 게 아니라, 혹시, 아니, 그, 그, 아, 잠깐, 아니, 그, 그 뜻으로 말한 게 절대 아니고, 그, 아니, 저 시청자가 여, 엄마
이거 저기 유튜브에 올릴게요. 화끈하네, 화끈하네. 아, 지금 옆에 있냐고?
에이치오엘엘오 구십칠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달콤해.
찾길래, 어, 아, 혹시 우결 하나,
우결? 아, 그 엄마?
그 뜻인 줄 알았어.
엄마 없어.
<laughs> 아, 자, 자취 오빠?
아, 여기 스튜디오 있어, 스튜디오. 자취나 다름없는데 그냥 집 옆에.
어, 아, 자취, 자취라 그러면 지금 뭔가 있어 보이려고.
당연하지, 스튜디오라고 하지.
스튜디오.
왜냐면 집은 본집에서 자니까 스튜디오지.
아, 그래? 아,
여캠들 불러올라면 이제.
혹시 오빠도 키가랬어?
나 키가란 적 없어.
아, 진짜?
응.
아직,
네가 처음이야.
<laughs>
<laughs>
아직 경험이 없구나.
어, 네가 첫 경험일 수 있어.
<laughs> 무슨 소리야.
덕후는 처음이 아닌데 알고 있어요.
어, 나는,
많이 봤어요. 그것만 모아가지고 봤어요, 유튜브에서. 술 취하면 사람이 달라진다고?
아이, 근데,
근데 약간 내가 그거 있어. 술 취하잖아?
뭐.
내 동아리 같은 것도 많이 갔었는데 술 취하면은 꼭 여자들이 내 옆에 와.
아, 진짜 짜증나, 짜증나.
아니, <laughs>
진짜 뭘, 무슨 말을 듣기를 원하는 거야, 저. 근데 원래 보통 엔간하면 저런 말 안 하는데 인기 존나 많았나 봐.
아, 잠깐이에요? 왜 이렇게 좋지? 인기 많지 않았어.
그럼 뭐 어쩌라는 거야, 병신아.
뭐 어쩔 건 없어. 와, 이것들이 씨.
은근히 자기 자랑은 다 하던데?
야, 힐 써줘! 야!
뒤져, 그냥.
아, 얘 뭐야, 얘 <laughs> 이즈리얼, 이즈리얼 씨, 개 낚였다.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와, 이즈리얼 원딜인 줄 알았는데.
아, 뭐하냐?
어.
아, 진짜, 진짜 냄새난다, 오빠.
<laughs> 오케이, 이 거리 화, 한번 확인해봤어. 씨에스 잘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야, 쟤 강타, 아, 쟤 점화 썼다. 해봐.
뭐해? 아, 왜 그걸 못 끌어?
아, 아깝다. 나 지금 Q 처음 썼어. 쟤 강타 썼다.
아, 진짜.
어머머머머머. 야야야, 야, 잠깐만, 야, 살려줘, 제발.
아, 진짜 걔 냄새나네, 진짜.
아!
아니, 뭐해, 병신아.
존나 느낌 없다, 오빠. 근데.
야, 내가 잡았어. 아.
아, 진짜 왜 그러는, 아, <laughs> 존나. 존나 씨.
<laughs> 아니.
근데 서포 진짜 내가 해도 그 정도 할 것 같은데?
힐러. 아, 까비.
아니, 나, 나 이거, 이거, 나 피가 없어, 오빠.
오, 나이스.
응. 네, 봐. 이거 반응 속도 봤어?
야, 잡았다.
어허, 그래. 어, 잠깐만.
야!
와, 나이스.
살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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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랜턴 던졌는데. 아.
가야지. 아니, 노령님. 이렇게 감사해요.
안 돼, 이즈리얼. 죽었다. 야, 이거 큰일 났네, 게임.
진짜 못하는, 진짜 들어. 뭐야, 언제 세 번 뒤졌어?
<laughs>
아니, <laughs> 지금. 아니, 지금 게임 사 분인데 일 분에 한 번씩 뒤졌다고.
야! 차! 야! 아, 안 된다.
와, 진짜.
거기 혼자 있어봐.
응, 잘 혼자 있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냥 그걸로 갱을 다녀, 오빠.
그럴라고.
<laughs>
어, 이번에 니달리랑 같이 가면 되겠다. 기다려봐. 야, 이거 땄다. 이거 무조건 땄다. 야, 좀 어, 어, 뭐야?
아, 미친. 언제 와? 어, 어, 간다. 나도 간다.
어, 미안하다. 아. 차! 차!
올, 올.
봤지?
하나도 멋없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긴 해.
그거 먹어, 너 편하게.
응, 응.
고맙지? 고마워, 안 고마워?
고마워, 오빠.
개빡치게 하네.
왜 씨발이야?
아, 씨발이라고 한 적 없는데? 야, 얘 죽었다.
아, 그래? 아.
아. 아, 쉣. 어?
<laughs> 왜 이렇게 욕하냐고? 무슨 소리지?
어? 야, 너 씨에스 네가 알아서 먹어. 다 bottom. 어차피 얘도 여기 있거든?
응.
어? 이거 가봐야겠다. 내가 얘 끌어볼게. 이미 끌었어. 지금 가.
끌고 입을 터는 건 어때, 오빠?
그럼 멋이 없어.
<laughs> 그건 맞지. 아이고, 씨발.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언제 와?
어머머머. 여기!
아, 이거를.
봤지? 어어.
아, 진짜. 아, 정글 차이.
야, 좆됐다 우리. 어떡하냐?
뭐해? 아니.
제발! 아! 아, 플래시 왜 안 쓰냐고! 어어어어어. 어, W가 없어.
아.
자!
아니, 어?
Oh my god.
잘가.
제발. 아, 진짜 나 못 살아, 오빠 때문에. 아니, 어디 돌아다닐 거 뭘 하던가. 어, 오빠 그럼 원딜 할래?
나 원딜은 더 못하는데?
<laughs> 아니, 원래 보통 챌린저면 다 잘하지 않나? 어, 한번 끌어봐, 오빠. 오, 오.
<laughs>
아, 진짜. 아.
아, 근데 나 쓰레쉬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긴 해.
접어, 그냥.
<laughs>
원딜하셈.
괜찮을까?
어.
뭐 해야 되지?
그냥 날먹채매 막 시비르 같은 거 쉬운 거.
루시안 보여줄게. 아, 루시안 없나?
아, 짜증. 아, 왜 따라해?
아, 루시안 없다. 좆됐다. 아, swap 가능한가?
어,
내가 쓰레쉬 주고 너가 루시안 나 주면 되나? 여러분들 이거 되나요?
뭐냐? 뭔 소리 하는 거지?
나 루시안 없어도 되나? 캐릭 없으면 swap 안 돼요?
안 돼, 그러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캐릭 없으면 swap 안 돼요?
아니, 저 사람 어떻게 챌린저 갔지?
킨드 원딜?
<laughs> 존나 신기하네. 아니, 저런, 저런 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챌린저를 갔지?
오, 징크스 해야겠다.
징크스 좋지.
오케이.
쓰레쉬 징크스 잘 맞지.
오케이. 아, 뭐하냐고!
실버인데?
아니, 뭐하냐고!
아? 왜 힐을 안 써줘?
아, 힐 써줄 가치가 없잖아.
아, 내가 그래도 오빠보다는 쓰레쉬 잘하니까 있잖아.
네가 뭘 잘해! <laughs> 내가 잘했으니까 이긴 거지.
아니, 뭐, 원래 라인전은 그리고 서포 차이야.
그러니까 서포 차이는 맞는데 네가 더럽게 못하잖아. 내가 원딜 차이로 맡기고 있는 중이잖아 지금.
<laughs>
Q도 맞추지 마.
당연하지.
그냥 이바, 이부터 써. 어차피 네 신발 이거 떴으니까. 뭔 말인지 알지?
명령하지 마. <laughs>
아니, 어, 아니 너 브론즈잖아.
오빠 쓰레쉬도 브론즈잖아.
근데 나 링크스 하잖아.
노령영.
내가 떠먹여주는 거라니까, 오빠?
네가 뭘 떠먹여줘. 너 병신 연기한 거야 혹시?
병신잖아.
연기 안 해도 돼 너.
아, 그럼 왜 빼라고 말을 안 해? 아니, 말을 해야 될 거야. 보, 아니, 쳐다보고 말을 못하냐.
닥치고 랜턴이나 던져. 랜턴이나 던지라고.
그치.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아, 진짜 게임 할 줄도 어디가!
넌 어디가?
야! 아니 진짜. 야야야 그거 치지 마.
싫어. 내 거야.
아니 싫어가 아니라 기어 오르네 이제.
<laughs> 것 같다, 이거.
근데 쓰레쉬 한 판 못했다고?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뒤져, 그냥. 야, 이건 왜, 왜 예상 못했냐? 야, 챌린저. 야,
미안해, 너 롤 안 하면 안 돼?
오빠 그냥 보라만 하면 안 돼?
야 가까이 가서 이부터 써라. 가까이 가. 아니 이부터 쓰라고 이 빨대가 썼냐. <laughs> 아니 진짜.
아니야.
아니 말을 해도 안 듣냐고.
아니, 진짜거든요?
아니 네가 거기 바론 쪽으로 가야지 서포터인데 빡대가리야.
난 원래, 원래 원, 서포터는 원딜 졸졸 따라가면서 지키는 거야. 아, 이거 방풀당하네.
야야 여기 왔다 또. 아씨 너 이럴 때 왜 안 오냐고.
방풀당하네.
원딜 옆에 있는다면서.
<laughs>
아 진짜 씨.
신기하게 못한다, 오빠.
아 근데 네가 진짜 왜 브론즈인지 알겠다.
나도. 왜 배 안 나간지 알겠다.
나도 근데 난 원딜로 아닌데?
<laughs> 왜 보라 비제이 한지 알겠다. 어?